이번 주에 우리는 신앙생활의 목적에 대해서 그리고 신앙생활의 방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위에 이십팔 절부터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무엇이 신앙생활의 목적이라고 말씀했죠? 자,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목적이 무엇입니까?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근데 완전하게 된다고 할 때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연약해요. 존재론적으로 우리는 완벽해질 수는 없어요. 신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해질 수는 있는 것입니다. 왜요? 그리스도 안에 신성과 인성이 있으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리가 되셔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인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완전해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목회를 하는 목회자도 그리고 신앙생활 하는 성도님들도 유일한 목적이 하나 있다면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근데 어떻게 해요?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기 요절을 보시면 세 가지가 나오죠. 뭐라 그랬죠? 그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케리그마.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는요. 각 사람을 권한다 그랬습니다. 이건 마음과 연결돼요. 마음. 마음을 바로 잡아주는 것이에요. 제 자리를 찾도록 하는 거예요. 노예대태 권징하는 것입니다. 치리하는 거예요. 다스리는 거예요. 믿음의 권면이 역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건강한 교회예요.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되시면 긴급 서비스나 믿을 만한 분에게 전화해 달라고 제게 요청해 주세요.
<laughs> 네. 이거 갑자기 <laughs> 위험한 상황이면 <laughs> 말을 하라 그러잖아요. 위험한 상황. 이건 또 처음 들어보네. 네. 각 사람을 믿음으로 권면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또 뭐죠? 각 사람을 가르친다 그랬어요. 무엇으로 가르칩니까? 모든 지혜로. 인간의 지혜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지혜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겸손하게 낮아지셨기 때문에 죽기까지 우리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용서하는 것입니다. 왜요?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능력으로만 굴복시킬 수 있어요. 누구를 사랑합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앙생활의 방법이 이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자 마지막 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이십구 절은 요 절이에요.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동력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이게요, 에너지가 있어야지 할 수가 있습니다. 힘이 필요해요. 실제적인 힘, 실제로 어떻게 가능한가 하는 거예요. 이십구 절 한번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지금 바울이 말합니다. 나도 지금 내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한다 그래요? 무엇을 따라서? 누구를 따라서 그렇게 한다 그럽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바로 우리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주도하는 겁니까? 그분을 따라가는 겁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역사하겠습니다가 아니에요. 그거 안 됩니다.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한계가 있어요. 아, 내가 이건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 못 해먹겠다. 물질적으로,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관계적으로 내가 하면 못합니다. 자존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성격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왜요? 누가 계십니까? 우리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근데 그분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두 가지, 우리 신앙생활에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지만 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 왔다 그러는데 경주 발음 좋습니까? 경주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런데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을 잘 파악해갖고 어떻게 보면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선물도 주고, 그 이렇게 보니까요, 김해공항에 도착해서 나갈 때 보니까 와이엠씨에이 막 이런 노래를 틀어주고 그러더라고요. 그거 제일 좋아하는 노래래요. 그거, 그거 틀어주는 거예요. 와이엠씨에이 청년, 청년. 어. 네. 트럼프를 잘 알고 그걸 사용해 먹는 거죠. 그 노래를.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두 가지가 나와요. 능력이 있어요. 능력. 여기 능력이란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어떤 동력으로 신앙생활 하는가? 힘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누가 이깁니까? 힘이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누가 용서합니까? 누가 사랑합니까? 누가 은혜로 덮어줍니까? 힘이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영적 전쟁 누가 이깁니까? 힘이 있는 사람이 이기는 전쟁은요, 힘의 논리입니다. 힘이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근데 어떤 힘인가? 여기 보세요. 능력이요. 여기 능력으로 그럴 때 이 능력은요, 헬라어로 우리가 잘 아는 단어 두나미스, 능력으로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두나미스가 바로 다이너마이트 할 때 그 폭파시키는, 견고한 진을 깨트리는, 뚫고 가는 능력. 능력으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원리인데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어, 중요한 단어는 역사입니다. 역사. 이거는 어떤 뜻인가 하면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 역사. 에네르기오 그래요. 에네르기오. 이거 들어보세요. 에네르기오. 에너지, 에너지. 여기서 영어 에너지. 그러니까 두나미스, 다이너마이트, 에네르기오, 에너지, 에너지. 다이너마이트 같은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메가리가 없으면 안 됩니다. 생기가 아침마다 날마다 공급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추위를 뚫고 이렇게 새벽에 여기 오셨는데 오늘도 우리 안에서 막 활활 타오르는 생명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어떠한 상황이나 문제도 뚫고 가시는 믿음의 눈으로 영안이 떠서 모든 상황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원리, 은혜의 원리, 영적 전쟁의 원리를 간파하시고 마귀의 간계를 꿰뚫어 보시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네르기요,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목회 사역의 동력이 무엇인가? 자기가 아니었어요. 바울 자기 자신이 아니었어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감당합니다가 아니고 나는, 나도 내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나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감옥에 있어요, 지금. 바울 감옥에 있어요. 막 쥐새끼들이 다니고 어두 컴컴하고 춥고 무슨 뭐 이건 창호, 좋은 창호, 시스템 창호가 있었겠습니까? 바람이 그냥 구멍이 숭숭 뚫, 얼마나 추웠겠어요. 지하 감옥에서. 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나 살아갑니다. 어떤 분이 유튜브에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이, 제가요 하루에 백삼십만 원 버는데요, 근데 그래도 내가 감사한 것은 우리 두 부부가 열심히 힘을 합쳐 살 때 실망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내게 소중한 것들이, 소중한 가족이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되묻더라고요. 오히려 어떤 여자분인데 가장 소중한 것이 있으니까 아직 살만하다는 거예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모든 일들, 개인적인 모든 일들 하나하나 가정일, 직장일, 주의 일, 교회 일에 이르기까지 모든 일들 우리가요 실제로 힘을 다하여 다 살아가시잖아요. 다 수고를 하고 계시잖아요. 열심히 안 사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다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선택을 하고 계시잖아요. 좋은 엄마 아빠가 다 되고 싶죠. 좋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되고 싶죠. 좋은 목사님, 저도 좋은 목사, 목사님이 되고 싶, 싶어요. 좋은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다 되고 싶으시잖아요. 그렇게 안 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가능한가? 그 능력의 근원에 닿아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근원입니까? 그 본질은 하나님의 두나미스, 하나님의 에네르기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필요해요. 한 번뿐인 인생이지 않습니까? 아직도 우리의 인생에는 살아갈 날이 많아요. 백 세 시대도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 여러분 백 세가 되셨을 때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그때는 평균, 평균 그 수명이요, 백이십 세로 올라가 버려요. <laughs> 삼십 년이 아니고 오십 년이 남은 겁니다. 플러스 이십 년 더 하셔야 돼요. 지금 살아오신 것보다 어쩌면 그만큼 더 사셔야 돼요. 아직도 창창합니다. 아직도. 팔십부터가 유엔에서 바꾼 거 아시죠? 노년입니다. 팔십부터가 이제 노년이에요. 지금 다 청년이세요. 다 청년이에요. 장년이 장년. 때때로 우린 넘어집니다. 지칩니다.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더군다나 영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며 사는 거, 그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죠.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마귀가 싫어하겠죠. 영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어둠의 세력, 마귀 사탄의 세력이 싫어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훼방하려고 하는, 낙심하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주의 일에 동참해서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 그거 막으려고 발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눈을 들고 바라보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요, 다만 그냥 우리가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역사를 따라서 힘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우리 힘으로 우리가 감당하려고 하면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지칩니다. 우리는 낙심합니다. 우리는 넘어져요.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보다 먼저, 그러니까 보세요. 잘 보세요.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누가 먼저 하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날 따르라! 먼저 앞장서서 가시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가나안의 축복의 땅 들어갈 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앞에 있었잖아요. 너는 누구냐? 내 편이냐? 상대편이냐? 나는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다. 여호수아가 무릎을 꿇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담대하게 그분이 계시는구나. 내 앞장서 계시는구나. 가자. 여호수아가 가는 겁니까? 아니요. 군대 장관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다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그분의 역사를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라기는요, 신앙생활이 때로는요 다 흔들흔들하고 굴곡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시며 앞장서서 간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뚫고 가면 그 선두는 늘 힘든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앞장서서 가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세요. 그래서 바라기는 성령이 우리 마음에 불을 붙여주셔야 돼요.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주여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십시오. 우리의 입술에 성령의 불로 할 말을 넣어주십시오. 주님이 주시는 동력으로 그 힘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지. 넘어졌다가도 다시 힘을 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온전하게 세워지는 일들이 나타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욕심을 냈어요. 절대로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마세요. 쉬운 게 아니에요. 요새 배구 그 김연경이라고 아시죠? 김연경 신인 감독 김연경, 거기 보면 몽골 사람 <laughs> 인쿠시라고 그 몽골 여자 이제 선수인데 프로에는 못 들어가는데 거기서 자꾸 이렇게 이제 그, 그 발탁이 된 거예요. 그 예능 프로에. 그 일곱 개 우리나라 배구 구단이 있답니다. 근데 제팔 회 구단을 김연경 감독을 통해서 하려고. 근데 진짜로 벌써 한 명이 프로 선수가 생겼대. 거기서 하는 거 보고 뽑아갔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 인쿠시라는 그 몽골 선수가 나오는데 잠재력이 있는 거예요. 탄력이 달라 벌써 뛰는 거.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자신감이. 때리질 못해. 그랬더니 막 김연경이요. 쿠시!
어떻게 하라 그랬어? 때리라고! 때려! 길게 때리라고! 막 그러면서 막, 막 대답은 잘해요. 네! 그런데 안 때리는 거예요. 때리라고! 때려! <laughs> 그러니까요. 때리고 나니까요. 딱 보니까 잘했어. 잘했어! 막 그러면서요. 원래 굿이야. 힘든 거야. 다 힘들어. 너 여기 이러고 있을 거야? 더 큰 무대로 가야 되지 않겠어? 너 프로에 가야 되지 않겠냐고. 그 사람들도 힘들게 갔어. 힘들어. 누구나 힘든 거야. 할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 할 수 있어. 저는 그걸, 그 장면을 보면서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할 수 있다고 너. 성령이 친히 탄식하는 심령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함께 하신다고요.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보다 앞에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 무슨 기도를 해도 마지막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니까요. 다 되는 거예요. 바라긴 여러분, 그래서 무슨 동력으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동력, 하나님의 능력, 두나미스, 하나님의 역사, 에네르기오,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